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케이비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부산광역시의 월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이십이 년 일월 백을 기준으로 지난 이십이 년 팔월 백삼 점 일까지 상승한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하여 이십삼 년 일월 구십구 점 사, 최근 시월 구십오 점 오까지 하락했습니다. 부산광역시 아파트의 거래량은 이십 년 팔만 사천오백구십육 건으로 최대 거래량을 보였고 이십일 년 사만 사천칠백팔 건, 이십이 년 만 구천삼백구십사 건, 올해 이십삼 년은 이만 사천백이십사 건으로 이십 년 거래량 대비 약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부산광역시의 인구수는 천구백구십오 년 삼백팔십구만 이천구백칠십이 명을 정점으로 꾸준히 줄어 공팔 년 삼백오십칠만 사천칠백삼십오 명, 이십삼 년 현재 삼백삼십만 칠천구백육십오 명입니다. 본 영상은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와 네이버 부동산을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. 직거래와 일, 이 층 거래건은 제외했으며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육 년 이후 자료입니다. 국민평형인 삼십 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부산광역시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곳입니다. 십 위는 거제동 아시아드코오롱하늘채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최고 사십이 층, 용적률 육백삼십사 퍼센트, 건폐율 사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삼 대인 사 개동 육백육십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십팔 층 최고가 십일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최근 삼십팔 층이 삼억 삼천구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칠억 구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십 년 이월 오억 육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구 위는 온천동 동래래미안 아이파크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이 년으로 최고 삼십오 층, 용적률 이백삼십칠 퍼센트, 건폐율 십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일 대인 삼십이 개동 삼천팔백오십삼 세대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십오 층 최고가 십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근 십칠 층이 삼억 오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팔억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십 년 삼월 사억 칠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사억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.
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사십칠 퍼센트입니다. 팔 위는 범전동 삼한 골든뷰 센트럴파크 삼십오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최고 오십팔 층, 용적률 구백구십일 퍼센트, 건폐율 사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 대인 삼 개동 천이백칠십이 세대 신축 주상복합입니다. 이십일 년 오월 이십구 층 최고가 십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이십사 층이 삼억 칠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육억 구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팔월 사억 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칠 위는 광안동 광안쌍용예가디오션 삼십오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사 년으로 최고 사십삼 층, 용적률 이백팔십칠 퍼센트, 건폐율 삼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일 대인 육 개동 구백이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층 최고가 십사억 원에서 최근 사십일 층이 삼억 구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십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유월 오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육 위는 우동 삼호가든 아파트 삼십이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천구백팔십오 년으로 최고 십오 층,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, 건폐율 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이 대인 십일 개동 천칠십육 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십일 층 최고가 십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근 사 층이 사억 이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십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사월 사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십오 퍼센트입니다. 오 위는 우동 해운대자이 이 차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최고 삼십삼 층, 용적률 이백오십오 퍼센트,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육 대인 팔 개동 팔백십삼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 년 십일월 이십 층 최고가 십삼억 원에서 최근 십사 층이 사억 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삼월 사억 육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.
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사 위는 장전동 래미안 장전 삼십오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칠 년으로 최고 삼십팔 층, 용적률 이백팔십팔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일 대인 십이 개동 천구백삼십팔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유월 팔 층 최고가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십일 층이 사억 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팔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팔억 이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팔 년 오월 오억 칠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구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삼 위는 광안동 광안자이 아파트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 년으로 최고 삼십사 층, 용적률 이백팔십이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사 대인 팔 개동 구백칠십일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 층 최고가 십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이십이 층이 사억 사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칠억 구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유월 사억 삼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구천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사십육 퍼센트입니다. 이 위는 온천동 동래럭키 아파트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천구백팔십삼 년으로 최고 십오 층, 용적률 이백일 퍼센트, 건폐율 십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영 점 구삼 대인 십팔 개동 천오백삼십육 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 년 십일월 십이 층 최고가 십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근 십일 층이 오억 삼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팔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구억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사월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일 위는 거제동 레이카운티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로 최고 삼십오 층, 용적률 이백오십육 퍼센트, 건폐율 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칠 대인 삼십사 개동 사천사백칠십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사월 십칠 층 최고가 십이억 오천사백만 원에서 최근 십칠 층이 오억 칠천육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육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칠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십일 년 사월 오억 팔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